안녕하십니까. 이월 이십칠일 화요일 저녁 김경국 티비 시작하겠습니다. 민주당이 심리적 분당 상태에 빠졌습니다. 당 전략공천관리위원회가 오늘 서울 중성동갑의 임종석 전 청와대 비서실장을 공천에서 배제시켰죠. 어, 그리고 전현희 전 권익위원장을 전략공천했습니다. 그러자 의원들이 오늘 의원총회에서 그동안 참아왔던 분노를 폭발했습니다. 폭발시켰습니다. 임 전 실장에 대한 공천 배제는 이재명 당 만들기의 정점을 찍은 것으로 의원총회에서는 이 대표에 대한 의원들의 육두문자에 가까운 비난이 터져나왔습니다. 의원들은 손에 피칠갑을 했다. 자기 가죽은 왜 안벗기나 이런 격앙된 반응을 쏟아냈다고 합니다. 그동안 참았던 분노를 한꺼번에 폭발시키고 나선, 나선 것인데 이재명 대표에 대한 성토장을 방불케 했다고 합니다. 이재명 대표는 처음부터 끝까지 묵묵부답으로 일관하다가 두 시간 반쯤에 자리를 떴다고 합니다. 의원들은 임 전 실장 배제와 공천 배제와 고민정 의원의 최고위원직 사퇴, 그리고 경선과 관련한 여론조사 업체 선청, 선정, 현역 의원 하위평가 자료 공개, 뭐 그동안 지금까지의 불공정했던 경선 과정, 이런 과정, 이런 부분들을 일일이 거론하면서 의견을 쏟아냈습니다. 그런데 이 대표는 끝내 이렇다 할 반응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아마 또 깔아뭉개려 하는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의원들이 가만히 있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만간 어떤 더 큰 결단, 결단이 나지 않을까 이런, 이런 전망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의총장의, 오늘 의총장의 분위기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친문계 좌장격인 홍영표 의원 이 대표에게 정말 격한 반응을 쏟아냈습니다. 총선 목표가 윤석열 정부 심판인지 이 대표 개인 사당을 위해서, 사당을 해서 다음번 당권을 잡으려 하는 것인지 모르겠다. 남의 가죽을 벗기면서 손에 피칠갑이 됐는데 자기 가죽은 안 벗기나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이 대표가 지난 이십일 비명계 공천 학살 논란에 대해서 페이스북에 원래 혁신이 가죽을 벗기는 고통을 의미한, 의미한다 이렇게 말했던 부분을 반박한 것입니다. 홍 의원은 자신이 하위 이십 퍼센트 대상이다 하고 공개하면서 홍 의원 역시 이십 퍼센트 대상이었군요. 명문, 그러니까 이재명, 문재명, 명문정당이 아닌 멸문정당이라며 임종석 전 비서실장의 컷오프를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아, 홍 의원은 이 대표가 기자들에게 동료평가에서 영 점을 받아 컷오프된 현역 의원을 거론하면서 웃음을 보였던 일도 비판했습니다. 발언이 격, 격해지자 홍익표 원내대표가 나서서 표현을 좀 자제, 자제해달라 이렇게 요청했는데 홍영표 의원은 뭐 자제? 이런 식으로 말하는 등 격앙된 감정을 숨기지 않았다고 합니다.
홍영표 의원은 나중에 기자들과 만나서 지도부가 상황을 너무 안이하게 판단하고 있다. 지난 지방선거 때 참패했던 때와 똑같은 상황이라며 지금은 총선 승리가 목표가 아니가 아니라 사당화의 완성을 위한 상황이 계속되고 있다. 이렇게 직격했습니다. 송갑석 의원도 이 대표를 공개적으로 비판했고, 중앙당 선거관리위원장을 사퇴한 정필모 의원도 여론조사 업체 선정을 비판했습니다. 이 대표에 대한 사퇴 요구도 나왔습니다. 설훈 의원은 대표직도 내려놓고 총선 출마도 하지 말고 이 상황을 책임진다고 하고 물러나라 이렇게 요구했습니다. 설 의원은 당이 그냥 망하는 게 아니다. 충분히 다른 사람도 당을 이끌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대표에게 김대중 전 대통령은 사형 선고를 받고도 살아나서 대통령이 됐는데 감옥 가는 게 뭐가 두렵냐? 잘못한 게 없으면 국민이 감옥에서도 끄집어낼 것이다. 이렇게 말한 뒤 이 대표 면전에서 사표를 집어던, 아, 탈당표를, 탈당을 선언하고 나갔, 나갔습니다. 설 의원은 이날 기자들과 만나서 의원들에게 고별사를 했다고 밝혔습니다. 마음에 있던 얘기를 다 쏟아부었다는 얘기죠. 일찌감치 불출마를 선언한 오영환 의원도 공천 갈등 의혹이 점입가경인데 이대로 정상, 이대로면 정상적으로 선거를 치를 수 없다라면서 사태 수습을 위해 조정식 사무총장, 김병기 사무부총장은 책임지고 물러나라 이렇게 촉구했습니다. 오 의원은 여론조사 경선 불복, 조작 의혹까지 나온 만큼 상황이 심각하다. 그런데도 지도부는 이대로 시스템 공천이 잘 되고 있다고만 얘기하실 것인가 라고 이 대표에게 물었습니다. 이 대표가 요즘 공천에 대한 문제를 제기하면 늘상 하는 말이 시스템대로 공천이 잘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답하고 있죠. 전해철, 친문계 전해철 의원 역시 지도부가 특별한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불공정 여론조사 의혹도 제기됐습니다. 특히 불공정 경선 여론조사 의혹이 제기됐던 리서치 디엔에이 경선업체 선정 과정에 대한 진상조사 그리고 책임자 처벌 요구도 나왔습니다. 경선에서 탈락한 김수흥 의원은 경선 여론조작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김 의원은 다른 여론조사에서 크게 이기고 있었는데 어떻게 리서치 디엔에이가 경선 여론조사를 하니 지는 것으로 나오느냐라면서 경선조사, 아, 경, 경선 결과를 수용하지 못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리서치 디엔에이는 비주류를 솎아내기 위한 현역 의원 배제 후보 적합도 여론조사를 수행했다고 의심받아온 기관입니다. 리서치 디엔에이는 특히 이 대표가 성남시장이던 이천십삼 년 성남시 시민만족도 조사 용역, 용역을 수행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의원들은 리서치 디엔에이와 이 대표가 무슨 모종의 관계가 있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의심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논란이 일자 지난 이십오일 리서치 디엔에이를 경선 여론조사 기관에서 배제시켰습니다. 이에 대해 민주당 경선을 관리하는 중앙선거관리위원장을 맡았던 정필모 의원은 의총장에서 이렇게 폭로했습니다. 알고 보니 외부의 누군가가 실무자에게 전화로 지시해서 리서치 디엔에이가 경선 여론조사 업체로 끼어들어갔더라. 실무자가 전화를 받은 외부인이 누구인지는 못, 팔, 못 밝힌다고 했다라고 말했습니다. 일종의 양심 고백을 한 것이죠. 어, 그러면서 제 입장에서는 허위 보고를 받은 것이고 제가 통제 관리할 범위를 벗어났다는 판단에서 선관위원직을 그만뒀다라고 밝혔습니다. 정필모 선관위원장 후임으로는, 후임으로는 친명인 박범계 의원이 지금 오늘부터 바톤을 이어받았습니다. 조정식 사무총장은 의총에서 여론조사기관 리서치 디엔에이의 불공정 여론조사 논란에 대해서 유감을 표명했습니다. 아, 그렇지만 박용진 의원은 당 지도부가 친명계 출마자들은 탈당 이력이 있어도 이십오 퍼센트 감산 적용을 예외 조치해줬다. 경기 도중에 골대 옮기고 전반전 끝나니까 옐로우 카드 없애, 카드 없애준 것과 뭐가 다르냐 이렇게 따져 물었습니다. 아, 박 의원, 박 의원은 그러면서 하위 이십 퍼센트 의원이 받은 점수는 왜 감추고 안 보여주며 경선 과정과 개표 결-, 결과에 대해 투명하지 않게 하느냐 이렇게 반문했습니다. 박 의원은 그러면서 유령 여론조사 기관이 당비를 들여서 어떤 여론조사를 한 것인지 책임자를 밝혀내야 한다 이렇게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 대표는 두 시간 삼십여 분 동안 진행된 의총장에서 내내 침묵을 지켰습니다. 이 대표는 오늘 오전에 원래는 의-, 의총장에 참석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오전에 서울중앙지법에서 대장동 위례신도시 개발 특혜 성남에프씨 사건 공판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출석을 이유로 의차, 의총에 불참하려다가 뒤늦게 참석했습니다. 지난번에 의총에 불참했다가 의원들로부터 굉장한 질타를 받았기 때문에 오늘은 어쩔 수 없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이 대표는 의총 말미인 오후 네 시 반쯤 굳은 표정으로 기자들과 만나서 의원님들께서 여러 가지 의견을 주셨는데 당무에 참고하겠다라고만 말했습니다. 또 뭐 이 대표는 고민정 최고위원 사퇴, 또 의원들의 반발, 의총에 불참했다가 다시 참석한 이유, 이런 기자들의 질문에는 일일이 답하지 않고 떠나가 버렸습니다. 의원들의 이 같은 격한 반응과 함께 설훈 의원, 박영순 의원 등, 등의 탈당이 지금 줄을 잇고 있습니다. 그래서 민주당은 지금 분당 일보 직전의 상황, 어쩌면 지금 벌써 분당은 시작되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이재명 대표 이 같은 상황을 충분히 예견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재명 대표 아마 방향을 바꾸지는, 어, 다시 되돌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민주당 이재명 대표와 그리고 이재명 대표에 반대하는, 어, 반, 반 이재명 세력 간의 전면전이 불가피해졌습니다. 저 수일 내로 지금 민주당 분당 규모도, 어, 수일 내로 드러날 것으로 보입니다. 감사합니다.